바람이 편안히 불고 물결이 고요한 중을 걷다 보면은 인생의 참 지경을 알 수 있고, 맛이 담백하고 고요한 것을 건너보려면 마음 바탕에 본래의 모습을 느낄 수 있다. 풍염 랑정중.
바람 풍 편안할 염 물결 랑 고요할 정 가운데 중.
바람이 편안히 불고 물결이 고요한 호숫가를 걷다 보면은 견인생 지진경,
볼 견 사람 인 날 생 갈 지 참 진 지경 경.
인생의 참 모습을 볼 수 있다. 미담 성희처.
맛 미 맑을 담 소리 성 바랄 희 곳 처.
담백한 음식을 즐기고 고요한 곳을 산책하노라면은 식심체 지본연,
알 식 마음 심 몸 체 갈 지 근본 본 그럴 연.
몸 바탕에 본래의 모습을 완전히 느낄 수 있다. 풍염랑정중. 바람이 편안히 불고 물결이 고요한 호숫가를 조용히 걷다 보면 견인생 지진경, 인생의 참 모습을 볼 수 있고, 미담 성희처, 담백한 음식을 즐기고 고요한 곳을 산책하노라면 식심체 지본연, 곧 마음 바탕에 본래의 모습을 깊이 느낄 수 있다. 지금까지 채근담 전집 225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